현재 에이아이는 거대한 벽에 부딪혔음. 바로 전력 문제임. 지피티 같은 초거대 에이아이는 모델 크기가 수십억에서 수조 단위 파라미터로 폭증하며 한 번 훈련시킬 때마다 천문학적인 전기를 삼키고 있음. 수천 개의 지피유를 동시에 돌리면 소형 원자력 발전소 하나와 맞먹는 수백 메가와트의 전력이 필요할 정도임. 이대로라면 AI 성장은 전력과 비용 병목에 걸려 멈출 수도 있음. 그래서 등장한 새로운 엔진 후보가 바로 양자 컴퓨터임. 기존 컴퓨터가 동전의 앞뒤를 하나씩 확인하는 방식이라면 양자 컴퓨터는 공중에 뜬 동전처럼 영과 일의 모든 가능성을 동시에 계산함. 덕분에 에이아이가 방대한 데이터 속에서 패턴을 찾는 속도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이 되는 것임. 고전 컴퓨터가 일만 번 연산해야 할 일을 양자 컴퓨터는 단 백 번 만에 끝낼 수 있음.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단순히 속도 때문만은 아님. 연산 횟수가 획기적으로 줄어드니 전력 소모 또한 수십 배나 절약할 수 있는 것임. 지금의 지피유 기반 에이아이가 디젤 트럭이라면 양자 컴퓨터는 적은 에너지로 더 멀리 가는 전기차와 같음. 물론 아직 AI 전체를 양자 컴퓨터로 학습시키는 것은 불가능함. 하지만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들은 이미 지피유와 양자 프로세서 큐피유를 함께 쓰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음. AI 시대의 성장은 결국 이 전력 문제를 해결하는 것에 달려있음. 양자 컴퓨터가 바로 그 성장을 지속 가능하게 할 차세대 부스터로 평가받는 이유임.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을 참고하기 바람.